안녕하세요. 보베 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인피니티 M37 익스클루시브입니다. 2011년형이며 94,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썬루크입니다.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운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핸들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대기판상 주행거리는 94,243km입니다. 센터 배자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보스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워크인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